제구. 절대의 법은 존재가 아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수다원이 생각하기를 내가 수다원 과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오면 수다원은 이름이 성인의 흐름에 들었다는 말이오나 실은 들어간 것이 아니옵고 현상이나 소리, 냄새, 맛, 촉감이나 어떤 진리에 들어간 것이 아니온데 이름을 수다원이라 하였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사다함이 생각하기를 내가 사다함 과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오면 사다함은 이름이 한번 갔다 온다는 말이오나 실은 가고 온다는 생각이 없는 것을 사다함이라 이름하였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나함이 생각하기를 내가 아나함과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오면 아나함은 이름이 오지 않는다는 말이오나 실은 오지 않는다는 생각이 없는 것을 아나함이라 이름하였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라한이 생각하기를 내가 아라한도를 얻었노라 하겠느냐? 수보리가 사뢰었다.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오면 실로 이것이 진리라고 할 내용이 없는 것을 이름하여 아라한이라 했을 뿐이기 때문이옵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아라한이 생각하기를 내가 아라한도를 얻었노라 하오면 이는 곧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에 집착하는 것이옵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저를 다툼이 없는 삼매를 얻은 사람 가운데서 제일 으뜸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이는 욕심을 여윈 첫째 가는 아라한이란 말씀이오나 세존이시여, 저는 욕심을 여윈 아라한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만약 내가 아라한도를 얻었다고 생각한다면 세존께서는 곧 수보리에게 아란나행을 즐기는 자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셨을 것이온데 수보리가 실로 아란나행을 한다는 생각이 없기 때문에 수보리가 아란나행을 좋아하는 자라고 이름하셨사옵니다.